아, 윤석열 정부 들어서 일 년 삼 개월 동안 계속되고 있죠. 이재명 사법 리스크. 이제 정말 어, 피로감이 쌓일 대로 쌓였습니다. 그런데 이번 주도 이재명 피로감 어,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 어, 아마 구월까지, 이 구월 그 추석 연휴가 어, 구월 마지막 주인데 어, 구월까지도 이재명 피로감은 어, 어쩔 수 없이 계속 이어질 것처럼 보이고, 어, 이, 그 구월 말 정도 되면은, 어, 아무리 늦어도 구월 말 정도, 말 정도 되면은, 어, 이재명 이야기가 더 이상 안 나올 수도 있는, 어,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일단, 어, 구속되고 나면은, 어, 안에서, 어, 아무리 뭐 수렴청정을 하고 뭐 정치적 이야기를, 어, 내고 싶겠지만 그것이 제대로 어, 전달이 안 되고 또 그, 그, 그때쯤 되면은 이재명의 말 자체가 이슈거리가 안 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먼저 국민일보, 어, 기사 먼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음, 이재명이 곧 오 차 소환이 될 거라는 이야기인데, 어, 제목은, 음, 첩첩산중 이재명, 검찰 백현동 대북 송금 묶어서 영장 가닥, 백현동과 묶어 추석 전 영장 청구 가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백현동 개발 특혜 의혹으로 지금 그 검찰 소환 조사를 받았었죠. 그런데 쌍방울 대북 송금 의혹 사건과 같이 묶어서 추석 전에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방향으로 가닥을 잡은 것으로 전해졌다. 자, 추석 전 이렇게 하면은 팔월 달이 이제 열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은 팔월 임시국회에서, 어, 이재명 체포동의안이 들어오면은 국회를 임시국회는 끊어서 이, 그 바로 비회기를 만들면은 이 체포동의안 표결 없이 바로 갈 수가 있, 영장법원으로 갈 수가 있지만 일단 구월로 넘어가는 것이 확실해졌죠. 영장 청구가. 그러면은 정기국회는 회기를 끊을 수가 없기 때문에 회기 중이어서 체포동의안이 반드시 표결이 돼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또 이재명의 여러 가지 다양한 꼼수가, 어, 도사리고 있죠. 자, 일단 국민일보 기사는, 어, 이, 이, 이화영 전 부지사가 있습니다. 그 대북 송금 관련자죠. 기존 입장을 번복해서 대북 송금 관련 내용을 이재명에게 보고했다는 취지로 이미 진술을 했기 때문에, 어, 검찰은 이재명을 상대로 직접 사실관계를 확인할 필요가 있다는 방침이다. 그래서 사안의 중대성을 고려할 때 이재명 소환 조사 뒤에 백현동 사건과 대북 상, 대북 그 송금 사건을 병합해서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방안에 무게를 두고 있다. 이 이십이일 모레 이화영 재판이 있죠. 몇 차례 역대급 재판 그랬지만은 어, 두 번, 한 번은 그 이화영의 부인에 의해서, 어, 또 한 번은 어, 그 민변 변호사 김형태에 의해서 재판이 파행이 됐죠. 그런데 그 재판이 음, 내일 화요일 날 다시 열립니다. 거기서 이화영의 진술 여부에 따라서 그 진술을 가지고 검찰이 이 이재명에 대한 그 오 차 소환을 하겠죠. 이재명은 오 차 소환을 하고 그 다음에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병합을 해서 자, 그런 수순이 지금 예고가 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또 수원지검은 지난 십육일에 이화영 부지사 측근 이우일 씨 자택을 압수수색을 했죠. 이, 이우일은 그 박찬대, 이재명 쪽의 박찬대 최고위원과 만나서 이화영을 회유하는 방안을 이 협의를 한, 했다는 어, 그 인물입니다. 그 인물에 대해서 압수수색 영장이, 압수수색이 그, 그 이루어졌기 때문에 다시 검찰이 새로운 증거를 또 확보했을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상황에서 말씀드린 대로 <clears throat> 이 이재명은 계속 불체포 특권 포기 이렇게 하지만은 친명계는 이제 구월로 넘어가면은 체포동의안 표결이 불가피해지기 때문에 체포동의안을 또 부결시키는, 저번에 한번 부결시켰죠. 대장동 관련해서 체포동의안을 부결시켰는데 이번에 또 부결시키는 어, 술수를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계속해서 어, 불체포 특권 포기하겠다. 근데 구월 되면 포기를 못하죠. 이미 다 이 그 시나리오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구월까지 막 질질 끌어서 결국은 부결시키자 이 이야기인데, 어, 조선일보 어, 정치면 기사 그리고 중앙일보 팔면 기사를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자, 조선일보 정치면 기사는 불체포 포기, 이재명의 약속과 반대로 가는 친명, 그리고 중앙일보 어, 팔면 기사는 친명계 회기 중 이재명 영장 땐 투표 거부, 아예 투표 보이콧 이야기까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투표 보이콧은 이 만약에 체포동의안이 상정이 됐을 때 국회법에 따르면은 과반수 출석에, 어, 재적의원 과반수 출석에 과반수 이상의 찬성을 받아야지 이 동의안이 처리가 되죠. 그런데 지금 국민의 그 민주당, 민주당 의석이 백육십팔 석으로 어, 과반수를 훨씬 넘기 때문에 민주당이 아예 투표에 참여를 안 하고 다 퇴장을 해버리면은 이게 법안을 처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체포동의안을 처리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게 사실상 이 무산되는, 체포 그 동의안 처리가 무산되면은 그 다음에 구속영장으로 그 그러니까 그 영장 법원으로 갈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파행시키는 겁니다. 국회를 파행시키는 방법이 또 새롭게 제기가 됐는데, 어, 지금 이 상황에서 이 다시 체포안을 어, 부결시켜야 한다, 이런 목소리가 지금 커지고 있습니다. 어차피 투표, 그러니까 체포동의안 투표가 불가피해졌으니까 어차피 투표를 하려면은 다 부결시켜야 된다. 뭐 이재명은 뭐 본인, 본인이야 이재명 본인은 이 뭐 불체포 특권 포기한다 했지만은 친명계에서 그 분위기를 유도를 하고 있는 거죠. 부결시키는. 그러니까 이것은 일종의 짜고치기입니다. 이재명도 다 알면서 본인은 짐짓 그때 그 국회 교섭단체 대표 연설, 연설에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계속 불체포 특권 포기 이야기를 하지만 친명계에서는 무슨 소리, 이, 지금 이것은 부당한 영장 청구다 이렇게 하면서 어, 계속 그 또 부결을 시키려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이, 지난 유월에, 유월에 이재명이 교섭단체 대표 연설부터 불체포 특권 포기를 거듭 약속을 했지만 이, 지금 민주당 안에서는, 친명 안에서는 소신껏 부결, 부결표를 던지겠다, 이런 것을 공, 이런 말을 공개적으로 하고 투표 거부로 이재명을 지키자. 이것은 민형배, 어, 보이콧은 민형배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민형배 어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어, 친명계 원외 그 사람들 모임이 있습니다. 더민주 전국혁신회의 뭐 이런 데서 일 차 전국대회 이것을 가, 그 이 회의에 참석을 했는데 민형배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동훈 법무장관이 하는 간악한 짓을 보고 걱정이 되지 않느냐. 간단하게 물리치는 방법이 있다. 체포동의안 투표를 거부하면 된다. 회의장에 들어갔다가 투표가 시작되면 민주당 의원들이 일제히 빠져나오면 되는 것이다. 이런 전략을 민주당 의원들에게 제안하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무기명 표결 사안이죠. 이 체포동의안은 재적의원 과반 출석에 출석의원의 과반 찬성 때 가결이 됐는데 민주당 의원 백육십칠 명, 백육십칠 명입니다. 백육십칠 명이 전원 불출석하면은 재적 과반 어, 출석이 성립하지 않는다. 아예 이 그 표결을 할 수가 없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당내에서도 야, 그것 좀 실효성 없는 전략 아니냐. 이 뭐 불체포 특권 포기까지 선언을 했는데 실효성 없다 이렇게 하지만 어, 그것보다는 이재명을 무조건 엄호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더 힘을 받는 분위기로 다시 전환이 되고 있다. 왜 그러냐면 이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령 뭐 친명계 박찬대는 음, 정당한 영장, 영장 청구라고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아주 당당하게 부결표를 던질 것이다. 그리고 친명계 이 자장이라고 하는 정성호도 이 의원들이 당내 갈등을 유, 유발하지 말고 각자 소신껏 어, 재판 동, 체포동의안 표결을 하라는 것이다. 갈등 유발시키지 마라. 이것은 일사불란하게 부결시키자는 이야기인데, 그 다음 이야기, 정성호 이야기에 이, 이, 그 본인들의 숨은 뜻이 있습니다. 뭐라고 하냐면은 이재명이 구속됐을 때 그러면 당대표를 사퇴할 것이냐, 이 물음에 대해서 정성호는 구속됐다고 사퇴하면 더 큰 혼란이 있다. 그래서 이 결국은 이 말은 뭐냐면은 구속되더라도 옥중에서 계속 대표직을 유지할 거다. 뭐 당은 당규상에 지금 그 유지할 수 있으면 다 막 고쳐나가지고 그러면은 이 공천권을 여전히 행사할 거라는 이야기죠. 공천권을 행사할 거니까 이 나를 부결시키는데 그 탄, 찬성한, 아, 가결시키는데 본인을 구속시키는데 어, 찬성한 사람들은, 그러니까 비명계들은 다음 총선에서 어, 공천은 절대 받지 못해. 자, 이런 메시지를 던져, 던져서 음, 어떤 그런 분위기를 조성해 나가는 그 단계에 지금 와 있다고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어제 친명계, 조금 전에 말씀드린 박민형배가 했던 그, 그 말의 장소가 친명계 어, 권리당원 오백여 명이 참가한 대규모 행사가 어제 국회에서 열렸는데, 이거 실력 행사입니다. 실력 행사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나선 겁니다. 이, 이 모임에, 이 모임에 참석한 사람이 정청래, 박찬대, 장경태, 민형배, 강득구 이런 그 이재명의 맹목적 지지파 그 의원들, 의원들이 참석을 해서 어, 혁신안을 이행하라, 뭐 이재명 대표를 지켜라 이런 구호를 외치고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어, 이재명의 정치적 명운 그리고 사법적 그 운명이 지금 거의 뭐 막다른 길목에 다다르니까 어, 친명계 쪽에서도 사생결단식으로 이재명 지키기에 어, 나서는 어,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 그 이재명에 대한 피로감은 어, 구월까지는 계속될 것 같아, 어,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중앙일보 어, 팔면 기사는 이, 이동관 방송통신위원장 어, 청문회가 있었죠. 그 청문회 파장 이야기입니다. 자, 중앙일보 팔면입니다. 여야 이동관 청문 보고서 충돌, 인사 발목 잡기다. 여권에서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야권에서는 뭐 수사 대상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청문 보고서가 오늘까지 채택 시한인데 이 아마 불발하겠죠. 민주당이 청문 보고서 채택에 합의를 안 해주겠죠. 그러면은 이 아마 윤석열 대통령이 어쩔 수 없이 임명을 강행하는 그런 절차를 밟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어, 방통위원장으로 곧 그 임명될 이동관 후보자가 아주 강경하게 가짜뉴스와의 전쟁을 선포를 했고 지금 본인이 어, 직접 그 천병에서는 어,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상대 오억 손배소, 배우자 청탁 의혹 보도의 허위, 그러니까 가짜뉴스다 이렇게 했는데 어, 이동관 후보자가 와이티엔의 지난 십팔 일 그 뉴스 배우자 청탁 의혹 보도에 대해서 형사고소도 하고 오억 원, 오억 원의 손해배상 청구 민사소송을 제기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 와이티엔은 이렇게 보도를 했죠. 그 이동관 후보자 배우자가 인사청탁으로 받은 돈을 두 달, 두 달여가 지난 뒤 돌려줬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 이동관 후보자 쪽, 쪽에서는 바로 그 다음날 돌려줬다는 거죠. 자, 그래서 그것은 그, 가짜뉴스다 이렇게 해서 오억 원 손해배상 청구 민사소송을 내, 낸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지난 십육 일에도 와이티엔 임직원을 상대로 형사고소 그리고 삼억 원의 손해배상 그 청구 민사소송을 냈는데, 와이티엔이 지난 십 일에 분당 흉기 난동 사건 피의자 최원종 관련 뉴스를 전하면서 그 배경화면에 이동관 후보자를, 후보자 사진을 약 십 초 동안 노출시켰습니다. 자, 그리고, 어, 그 방송사고인데 이것이 또 일부에서는 의도적인 것 아니냐 막 그런 이야기도 나옵니다. 어쨌든 거기에 대해서도 어, 삼억 원 손해배상 민사소송을 냈습니다. 이동관 후보자가. 그래서 가짜뉴스와의 천, 그 전쟁에서 직접, 어, 천병에서는, 어, 그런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앞으로, 어, 좌편향된 언론 또는 유튜브 이런 데서 쏟아지는 가짜뉴스들에 대해서 아주 적극적으로 형사상, 민사상 책임을 묻는, 어, 그런 분위기가 조성될 걸로 보입니다. 어, 이번 주 초에 에, 좀 의미 있는 인사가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은, 어, 그동안 그 편향적인 판결을 해온 김명수 대법원장이 한 달 후에 물러나는데 그 후임자가 이번 주 초에 발표가 됩니다. 자, 동아일보, 어, 팔면 기사입니다. 대법원장 후보 이균용 서울고법 부장판사, 조희대 전 대법관, 이종석 헌법재판소 재판관 압축, 윤 이러면 주초의 지명. 자, 이 세 사람은 모두 서울법대 출신이고 보수 성향이다. 김명수와는 다른 길을 걷는 사람들이죠. 보수 성향이다. 어, 자기 대법원장 후보자로 그 중에서 제가 말씀드린 세 사람 중에서 동아일보의 분석입니다. 이균용, 이균용 서울고등법원 부장판사가 유력하게 검토되는 것으로 알려졌다. 어, 대통령실은 자기 대법원장 후보자를 이균용 부장판사와 조희대 전 대법관, 이종석 헌재 재판관, 어, 이 세 명을 압축하고 최종 검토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 이 세 사람은 모두 사법부 안에서 대표적인 보수 성향 법관들이다. 어, 이런 그 그 한미일 정상회의에 참석했다가 귀국했죠. 윤석열 대통령이. 이러면 이번 주초에 그 새 대법원장 후보자를 지명을 합니다. 김명수 임기는 구월 이십사일까지, 보통 한 달 전에 새로운 대법관을 통상적으로 지명을 하죠. 이 이균용 부장판사가 가장 유력하다고 동아일보는 보고 있는데, 사법부 내에서 자기 주관이 강한 법관으로 통한다. 대법원 재판연구관, 그리고 서울남부지법원장, 대전고법원장을 거쳤고 법학 이론과 해외 법제에 대한 지식이 해박하다. 그리고 엘리트 판사들의 모임, 이렇게 분류되는 그 판사 모임이 민사판례연구회, 민사판례연구회가 있는데 이 회원으로 활동을 했다. 이 김명수는 뭐 국제인권법연구회 뭐 이런 그 자성향 성향의 좌파 성향의 단체를 이끌었었죠. 그리고 이 이균용 고법부장, 서울고법부장 판사는 윤석열 대통령과 친분이 이 두터운 것으로 알려져 있다. 어, 지난해 칠월에 오석준 대법관과 함께 김재형 전 대법관 후임으로 추천되기도 했고, 자, 그런데 이 대법원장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동관 방통위원장은 오늘 인사청문 보고서가 채택이 안 돼도 그냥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을 하면 됩니다. 그런데 대법원장, 국무총리 이런 그 후보자들은 인사청문회가 끝나고 나면, 끝나고 나면 표결을 해야 됩니다. 어, 가부, 어, 임명할 거냐 말 거냐 국회에서 표결을 해야 됩니다. 대법원장 표결 대상이죠. 자, 민주당이 지금 다수 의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 가지고 또 보수 성향 이것을 트집으로 아마 인사청문회가 끝나도 어, 그 표결에서 반대표를 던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인사청문회를 실시한 후에 본회의에서 임명동의안 표결을 거쳐서 대통령이 임명하는 이런 절차인데, 국회의원 과반 출석, 과반 찬성을 얻어야 하는 만큼 국회가 지금 여소야대인 상황에서 민주당 등 야당의 찬반이 최대 관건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 그래서 어, 대통령실은 야당이 이 대법원장 후보자를 끝까지 발목 잡기를 할 경우에 어떻게 대응할지 지금 다양한 이 plan B, plan C 시나리오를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자, 보수 성향 문제로 트집을 분명히 잡겠죠. 자, 김명수 시대가 아쉬울지도 모릅니다. 자, 민주당이 트집을 잡을 일이 또 하나 있습니다. 조만간 트집 잡을 일이 생겼는데, 생기는데 <clears throat> 동아일보 육면 어, 외교안보 기사입니다. 기시다. 오염수 배출구 등 첫 시찰, 방류 시점 내일 결정.
한미일 정상회의가 있었죠. 어, 그 귀국 하루 만에 오염수 배출구를 비롯해서 어, 방류시설을 어, 다 어제 점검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시점을 내일 결정할 텐데 아마 팔월 말 어, 정도가 되지 않겠느냐. 어, 곧 임박한 거죠. 어, 최종 단계고 이달 말 방류할 듯. 지금 한국 정부는 방류에 신중한 입장을 지금 이어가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한미일 정상회의 공동기자회견에서 후쿠시마 오염수 문제는 회의 의제가 되지 않았다. 회의 의제가 되는 자체로 민주당에 막 공격을 받습니다. 그래서 아예 윤석열 대통령은 그거를 끊어버린 거죠. 그 대신 미국과 일본의 그 양자 정상회담에서는 이 문제가 거론이 됐다고 합니다. 어쨌든 지금 일본이 방류를 하면은 이재명은 또 이것을 빌미로 또 후쿠시마 괴담을 또다시 퍼뜨리겠죠. 또 그 전에 이 바닷가를 찾아다니면서 얼토당토않는 이 유언비어 괴담을 퍼뜨린 것처럼 이번에 그것을 또 본격화하면서 시점이 맞물립니다. 본인에 대한 그 구속영장 이 청구 시점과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시점이 맞물리기 때문에 그걸 또 어떤 뭐 돌파구라고 생각을 하고 대대적인 괴담 선전 선동에 나서겠죠. 자, 오늘 그 보던 언론의 일면 톱 기사는 음, 한미일 정상회의입니다. 어, 지금 주말 동안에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일면 톱으로 많이 다뤘습니다. 조선일보, 중앙일보 톱 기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조선일보는 이 국제질서 저해, 한미일 협력체가 중국을 겨냥했다. 어, 중앙일보는 언제든 무엇이든 한미일 협력 새틀, 새틀 짰다. 자, 이 기사입니다. 어, 그 중국을 겨냥했다. 이 기사는 공동성명에 중국을 넣은 건 처음인데, 이 한미일 정상회의 협의체가 쿼드나 오커스 넘는 집단 안보체가 된다. 중국은 즉각 대만 해협 군사훈련을 시작을 했다. 자, 국제관계도 어, 좀 긴장감이 감도는 상황이고, 국내에서는 이재명 피로감이 또 계속되는 어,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